자, 출발 신호는, 출발 신호는, 자, 출발 신호는 호루라기를 불겠습니다. 호루라기 소리를 듣고 출발해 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부터 여자 게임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총 바퀴 수는 다섯 바퀴입니다. 다섯 바퀴. 자, 준비하시고.
자, 지금 여자 이 킬로미터 단축 마라톤이 출발하였습니다. 운동장 다섯 바퀴를 도는 그런 경기입니다.
심판위원들하고 트럭 안쪽에 있지 말고 바깥쪽에서 봐세요.
예. 심판위원들은 트럭 안쪽에 계시지 마시고 트럭 바깥쪽에 나오셔서 지금 여자 선수들 그 달리는 것을 잘 선수들이 앞에 지나갈 때 격려의 박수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 선두가 한 바퀴 통과했습니다. 자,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라인 밖으로, 라인 밖에서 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인 밖에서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머니, 아기 꼭, 어, 어머니 아기 손 꼭 잡으십시오. 놓치지 말고.
시온성교회 죄송합니다. 안으로 좀 더 들어가십시오. 시온성교회 좀 더 안으로 들어가십시오.
자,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도중에 기권하시는 분들은 운동장 안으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도중에 기권하시는 분들은 운동장 안으로 들어가셔서 기권 의사를 표시해 주시고요. 어, 각 교회마다 그 앞에서 물을 좀 준비해 주시면은 달리는 선수들이 물을 좀 마시면서 뛸 수 있도록 그런 배려를 좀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아이고, 아, 빼라 그래.
선수들이 물을 마실 수 있도록 각 교회에서는 어, 준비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유, 나.
자, 뒤로 조금만 물러나 주세요. 자, 트랙 가까이 오지 마시고 조금만 뒤로 물러나 주세요.
달리시는 선수들도 음료가 필요하시면 손을 들어서 도움을 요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권하시는 분들은 운동장 안쪽으로 들어가셔서 기권 의사를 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네 번. 화이팅, 화이팅! 한 바퀴!
우리 김전화 입사.
조금만 비켜주세요.
예. 자, 우리 자, 우리 팀. 네 번째.
화이팅!
주위에서 물을 마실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어, 야, 야, 야.
자, 선수 들어오면은 순, 순위 정해주세요. 선수 들어오면 각 담당 심판들은 심판들 집중해주세요. 심판들, 심판들 집중해주세요. 심판들.
아직 경기가 끝난 게 아닙니다. 마지막 주자까지 경기에 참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 번, 일 번 육 등, 일 번 육 등. 자, 수고하셨습니다. 자, 자, 여자 순위를 발표하겠습니다. 여자 순위. 자, 수고하셨습니다.
결승 저쪽에 좀 비켜주십시오.
잠깐만 나와주세요.
트랙 밖으로 나오십시오. 트랙 밖으로.
잠깐만 나와주세요.
카메라 다 밖, 밖으로 빠져나가십시오. 카메라 밖으로.
자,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지금 선수들이 많이 지쳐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충분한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옆에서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십칠 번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십팔 번 수고하셨습니다. 자, 여자 마지막 주자 나오면, 여자 마지막 주자 나오면 순위 발표하고 남자 게임 진행하겠습니다. 이십팔 번 수고하셨습니다.
자, 우리 여자 마지막 주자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십오 번 선수, 십오 번 선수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여자, 여